올림픽이 이월 구일이고요. 그 바로 전날 이월 팔일 날 북한에서 정규군 창설로 정해서 이월 팔일 날 대규모 열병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글쎄요, 뭐 개막일 하루 앞두고 하기 때문에 저희 쪽 남쪽에서 이거 좀 연기해달라, 뭐 취소해달라 요구를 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사실 궁금하고요. 날짜까지 변경한 이유가 있습니까? 원래 이게 사월 이십오일인가 뭐 그렇다면서요?
아, 이게 그래서 그걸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
이게 김일성이가 천구백삼십이 년도 사월 이십오일 날 뭐 조선인민군을 창건했다고 거짓말을 하죠. 스무 살 때 무슨 군대를 창건하겠습니까? 아, 근데 하여간 그렇다고 이제 저놈들이 우겨, 우기면서 옛날에 사십팔 년도 이월 팔일 날 북한군이 창건됐는데 음. 그걸 삼십이 년도로 십육 년 위로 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소급해 버렸거든요.
예.
그걸 갖다가 원위치 시키는 겁니다. 원위치. 그래서 사십팔 년도 이월 팔일 날을 북한 정규군이 창건했다. 그걸 건군절로 하고, 그다음에 삼십이 년도 사월 이십오일은 조선인민혁명군이 창, 창건됐다라고 이원화시키려고 그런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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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번에 그러면 최초로 건군절로 다시 복귀시켰으면 행사를 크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우리 제일 큰 관심은 새로운 전략 무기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지난번에 쏘았던 십일월 이십구일에 쏘았던 화성 십오 형이 이 단 로켓입니다. 혹시나 삼 단 로켓을 들고 나올지. 그러니까, 어, 케이엔 공팔이 이게 삼 단 로켓인데 아직까지 한번 쏜 적이 없습니다.
예.
다시 그런 뭐 백두산 엔진을 쓴 삼 단 로켓이 나타날 건지, 아니면 북극성 삼형이 나타날 건지, 그다음에 또 새로운 모형의 뭐 핵탄두 모형을 들고 나올 건지, 그런 게 이번 그 건군절 행사에 가장 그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예. 음. 예.
그 날짜를 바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열병식이 문제입니다. 열병식은 도발을 하지 않고도 도발 이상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러니까 김정은의 신년사에서 보면 대량 생산과 실전 배치를 강조한 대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미 핵 보유국 행세를 하는 거를 우리 측의 분석에 의해서 그거를 자, 자동적으로 인, 인정받게 하는 음. 그런 행사를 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떠한 전략 무기가 나오느냐.
예.
바로 그날이 평창 올림픽 하루 전날입니다.
예.
개막식 하루 전날 이런 대대적인 열병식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또 압박을 가하는 전략적 소통, 북한판 어떤 선전선동인데 이것을 통해 가지고 미국이라든가 국제사회에 보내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타나는 그 전략 무기라든가 특히 핵미사일 전력을 암시하는 그런 새로운 무기가 선보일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런 이른바 남남 갈등이나 혼돈 현상이 심하다.
예. 예.
그러면 지금 뭐냐? 지금 이 핵미사일 실전 배치를 축하하는 공연이냐, 뭐 이런 논란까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예.